RGS 우리 학생들 그리고 부모님들, 교사님들에게 잠깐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 RGS는 저와 우리 전도자들이 하는 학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다른 이유가 아무것도 없습니다. 조금도 운영, 수입, 그 다음에 뭐 여러 가지 계산 이런 거 없습니다. 그럼 먼저 이해를 하셔야 되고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 가운데 정말 복음 가지고 있는 이 엘리트를 만들어야 되겠다. 이것이 이제 우리 학교의 목표였고요. 더 중요한 것은 우리 중요한 학생들이 이 영적 훈련을 받고 실력 갖춰야 되는 일이 안 되기 때문에 사실 이 학교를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쉽게 말하면 인재들을 키우는 학교입니다. 그래서 오해 없으시기를 바라고요. 또 우리 학생들에게 전도자 훈련을 삶을 통해서 미리 시키는 학교입니다. 그리고 이제 세계도 알 수 있고 여러 가지를 문화를 알아야 되기 때문에 특별하게 언어, 이것을 실력 있는 사람 불러다 가르치는 이런 학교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해를 하셔야 되고요. 먼저 학생들이 먼저 이해를 되고 조금 고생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도 훈련입니다. 고생이 아니고 지금 제일 중요한 때이기 때문에 평생을 좌우하는 시간표라 학생들에게 여러 가지를 가르치게 되는 학교입니다. 부모님들을 알고 그를 이해를 하시고 해주셔야 됩니다. 단 우리가 누구냐는 걸 아셔야 됩니다. 우리는 학교를 하는 영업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우리는 렘넌트를 위한 생명건 전도자들입니다. 그래서 그걸 이해하시고 반드시 우리 렘넌트들을 실력도 있고 복음도 제대로 누리고 있고 규모를 갖춘 엘리트 중에 엘리트를 만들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이해하시고 도와주시고 협력해 주셔야 우리 렘넌트에게 유익이 됩니다. 그렇게 해서 아주 많은 숫자를 필요로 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학생들 데리고 할 수 있는 내용으로 진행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특히 렘넌트에게 제대로 이 축복이 전달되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시대를 위한 새로운 시작과 도전. 복음과 실력을 겸비한 인재를 키우는 학교 렘넌트 글로벌 스쿨. 위기 시대에 세상을 살릴 복음 가진 후대를 찾아 세우는 렘넌트 운동.
이 Remnant를 위해 생명건 전도자들이 시작한 학교. Remnant 글로벌 스쿨은 복음 엘리트, 자활 엘리트, 세계 엘리트의 교훈으로 오늘도 힘차게 도약하고 있습니다.
저희 RGS에서는 유 목사님의 학교 설립 취지에 따라 Remnant들을 복음 엘리트, 자활 엘리트, 세계 엘리트로 육성하고자 합니다. 먼저 근본이 복음으로 개인화된 복음 엘리트를 육성하기 위해서 영성훈련과 인성교육을 활성화하고 있습니다. 또한 어느 현장에서도 살아남을 수 있는 자활 엘리트로 규모를 갖출 수 있도록 훈련시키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세계 엘리트로서 글로벌 인재의 면모를 갖추도록 지도하고 있습니다. 복음과 실력을 갖춘 영적 서밋의 뜻을 품은 Remnant들의 도전과 학부모님들의 지원을 부탁드립니다.
영적 훈련이 커리큘럼에 있는 학교. RGS 교육의 핵심은 영적 훈련입니다. 전 교사가 함께 모여 말씀과 기도로 힘을 얻고 있습니다. 매일 각 반별로 진행하는 기도 수첩과 정시 예배, 그리고 교목 목사님이 함께하는 채플 시간과 방별 미션홈을 통해 학생들이 복음을 깨닫고 체험하도록 돕고 있습니다. 하나님 자녀의 축복을 누리면서 살도록 훈련하는 RGS. 이곳에서 학생들은 영적인 규모를 바르게 세우고 있습니다.
많은 친구들이 좋은 규모를 갖추고 싶어 합니다. 근데 정작 규모를 갖춰야 할 중요한 시기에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서 방황하는 친구들을 많이 봤는데요. 저 같은 경우에 이 과정을 RGS라는 학교에서 또한 말씀, 기도, 전도 시스템 안에서 할 수 있어서 참 큰 축복이라고 생각합니다. RGS 있으면서 했던 운동, 독서, 그리고 말씀 묵상과 여러 가지 규모들이 지금도 제게는 습관처럼 남아있고요. 처음에는 이 규모를 갖추는 과정이 참 고되고 힘들다는 생각을 했었는데 지금은 이 규모들이 제 삶을 움직이는 원동력이 되어 있습니다. 공부를 잘하고 못하고를 떠나서 나만의 누림과 나만의 말씀 묵상의 방법을 가지는 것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요. 저는 이 과정을 RGS에서 할 수 있어서 참 축복이라고 생각합니다. 넌 어때?
글로벌 인재가 성장하는 학교.
English is one of the most important tools for global elites, which is why we, as a school, place a strong emphasis on acquiring the necessary English skills to advance in the world.
As a result, RGS students have multiple English classes every day to help reinforce and build a strong foundation. Both inside and outside of class, we use a variety of methods designed to accommodate different learning styles and to promote a natural interest in the English language and culture. Such methods include the use of plays, speeches, cooking, worship, Bible study, and prayer, to name a few. Above all, our greatest desire is to create a gospel-centered atmosphere where the students feel comfortable expressing themselves in English.
렘넌트를 위한 맞춤 교육과정. RGS에서는 복음 가진 선생님과 함께하는 정규 교육과정과 학생들을 위한 다양한 프로그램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학생의 관심과 특기를 살리는 다양한 클럽 활동과 체험을 할 수 있으며 전문인 특강을 통해 글로벌 인재로 성장하기 위한 다양한 소양을 갖추고 있습니다. 선생님과 학생이 함께 비전을 찾는 개인별 진로 교육, 자기 주도 학습을 통해 스스로 공부하는 습관을 기르도록 하고 있습니다. RGS에서는 학생들이 한 가지 악기를 배움으로써 음악적 정서를 풍부하게 하고 오케스트라 활동을 통해 하나의 화음을 만들어가며 서로에 대한 배려를 배웁니다. RUTC가 품은 학교. 대자연과 마주한 RUTC. 이곳 렘넌트 훈련원 건물에 위치한 RGS는 남다른 교육 환경을 자랑합니다. 새로 지은 학교 공간의 밝고 깨끗한 환경은 학생들의 학습 능력 향상에 도움을 줍니다. 선진화된 수업 교구가 설치된 교실, 각종 예배와 특별 활동을 하는 RGS 홀, 건물 중앙에 푸른 식물이 자라는 실내 테라스, 다양한 도서를 열람할 수 있는 도서관, 학생들의 균형 잡힌 식사를 위한 깨끗하고 맛있는 식당, 4인 1실 개념의 선생님과 함께 사용하는 기숙사, 학생들이 복음을 체험하고 실력을 키우는 데 집중할 수 있는 주거 환경과 편의시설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글로벌 엘리트의 비전을 가지고 RGS에서 열심히 공부하고 있습니다. RGS는 경쟁을 넘어 Remnant들이 oneness가 되는 곳입니다. 그리고 24시간을 스스로 관리해보는 특별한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RGS 운영위원장 이재환 장로라고 합니다.
여러분은 참 성공이라는 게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저는 중고등학교 때 고신 측에서 신앙생활을 나름대로 잘 했습니다. 제가 기도 응답으로 서울대학교 치과대학을 입학을 하게 되는데요. 하지만은 대학 문화라고 하는 것은 너무나 크고 어려웠습니다. 그렇게 제일 중요한 시기인 대학 시절을 우상의 사상 속에서 헤매어 다닐 수밖에 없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것은 여러분들이 답을 분명히 알고 계실 겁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힘, 복음의 능력을 체험하지 못하고 기도의 비밀을 가지고 있지 못한 중고등학교 시절의 안타까운 저의 심정이었습니다. 저도 두 아들을 RGS를 마치고 지금 미국 유학에 가 있는데요. 우리 아들들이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RGS를 너무 사랑하고 너무 고맙고 그 속에서 가르쳐 주신 선생님들을 너무 존경한다고요. 왜일까요? 그것은 바로 이 RGS가 하나님의 힘, 하나님의 능력, 복음의 능력을 전달해 줄 수 있는 감히 자부합니다. 유일한 학교임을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영적 서밋에 도전하고 싶은 Remnant는 RGS로 오세요.